안녕하세요, 김손사입니다. 여러분들은 피해자분들 입장이나 일반 보험 소비자분들 입장에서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 어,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이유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어, 보험금, 보상 처리를 잘 받기 위해서 손해사정사가 있다고 보시는 게 맞죠. 현실 세계에 살 때 어, 어떤 자본주의 사회에서 나의 이익이 우선되기 위해서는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처리해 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한 게 사실이고, 그래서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겁니다. 어, 현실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. 뭐 책에 써 있는 공정성이나 뭐 중립된 입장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이론적인 부분이고, 어 이제 내가 얼마만큼 알고 얼마만큼 똑똑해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면 자신이 처리해도 되지만, 그 모든 사람들이 모든 거를 다 잘할 수 없기 때문에 전문가인 손해사정사도 필요하고 변호사도 필요하고 회계사도 필요하고 세무사도 필요하고 전문 영역의 전문가들이 필요한 거죠. 이제 손해사정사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, 저희 같은 독립손해사정사, 피해자 입장에서 처리를 해드리는 손해사정사 입장에서 피해자분들이나 일반 보험금 청구권자분들이 알지 못하는 약관 해석이라던가, 그 다음에 약관 청구할 때 주요 쟁점되는 사항들, 그리고 어떠한 부분들은 보험사가 지급을 안 하려고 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. 이 경력이 한 십 년 이상 되게 되면은 많은 사건들을 처리하기 때문에 보험사가 요구하는 거, 그 다음에 보험사가 어떤 내용들이 갔-, 들어갔을 때 어떻게 처리한다는 거 너무 잘 알거든요. 그러한 문제점들을, 어, 혜안을 갖고서 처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교통사고가 되게 많은데, 교통사고에서 뭐 염좌, 디스크, 뭐 압박골절, 뭐 발목골절 이런 골절마다 처리했을 때 나오는 손해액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손해액들이 이분은, 어, 결국 어느 정도까지 평가가 되고 보험사에서 어디까지 지급이 될 거라, 될 거라는 걸 다 예상을 하거든요. 근데 보험사에서는 그런 거를 알아서 지급을 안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해사정사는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이러한 부분들은 여기까지 지급은 최소한 돼야 된다, 어디까지 지급을 돼야 된다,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제 보험사에서 제시를 했을 때 그러한 부분들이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우선은 그 전문적인 지시를 갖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그게 부당하다면, 어, 위임하셔서 처리 받으시면 훨씬 더 나은 보상 처리가 가능하게끔, 어, 처리를 해드릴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손해사정사는 어려운 세상살이에 있어가지고 많은 사건 사고나 보상 문제와 관련된 일들 중에 정말 많은 혜안을 드리고 도움드릴 수 있는 전문 직종은 맞아요. 대부분의 독립손해사정사의 경우 난처한 입장에 있는 분들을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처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그 선의적인 마음을 갖고 접근하는 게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이제 손해사정사를 잘 만나서 뭐 어떤 난처한 사고에 있어서 그 상담을 받고 그러한 혜안을 듣고 처리를 받는다면 아마 자신들이 그냥 처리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은 기대 효과가 나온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저희 김손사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무료 상담을 몇십 건씩 해드리고 있어요. 전화 오시면은 뭐 무료 상담을 대부분 오 분 이상은 해드리고 있는데, 어, 실질적으로 다 난처한 경우에 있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무료 상담은 어, 어느 정도 해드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하단에 이렇게 질문 창구 있으시고 댓글 다는 데 있으시니까 어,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기본적인 상담 언제나 이용하셔서 그러한 해안들 들으셔가지고 잘 활용하셔서 직접 처리할 수 있으면 처리해 보시고요. 만약에 정말 내가 처리를 해도 이게 힘들다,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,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맞겠다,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어, 적극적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상담 창구 이용하셔서 어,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상담 한번 진행한 다음에 저희가 개입할 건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진행해 드리니까 어, 한번 적극적으로 독립손해사정사 김손사 이용하시는 게 아마 좋을 거라고 한번 이렇게 조언 드려봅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